지난주에 버섯을 이제 두드려 놓고 이번 주에 와보니까 지금 지난주에 보이 두 개 올라왔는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금 이번 주에 보니까 뭐 특별하게 더 올라온 건 없는데 보이게 쪼매나게 한 개 더 있던데 어디 갔노? 요거 지금 쪼매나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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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버섯이라고 지금 올라오고 있네. 에휴, 지금 그래도 지난주보다 버섯이 크기는 꽤 컸네요. 오늘 버섯 첫 수확. 이야, 이거는 아, 아, 향도 끝내주네. 아, 냄새가 끝내줍니다. 야, 근데 이게 올 사월에 넣어가지고 사월 말쯤에 넣어가지고 이제 시월 지금 중순인데 지금 시월 중순이 거의 가까웁니다. 시월 중순에 이게 올라오니까 나는 원래 이어가지고 원래 이게 안 올라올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올해 이게 올라왔습니다. 진짜 어떤 분들은 내가 저번에도 말씀을 처음에 한번 드렸지만은 어떤 분들은 뭐 봄에 여도 가을에 올라온다, 아니면 뭐 일 년 걸린다, 뭐 이 년 걸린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근데 저는 하여튼 뭐 가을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올해는 내가 관리를 너무 못 해가지고 이게 지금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 뭐 세 개 빼 안 올라왔는데 올 가을에는 이제 제대로 해가지고 나무 이제 베는 거부터 해가 나무 이제 그 버섯 엮기 전에 관리, 관리까지 해가지고 그래가 봄에, 내년 봄에 버섯을 이어가지고 그래가 제대로 한번 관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 예. 아, 진짜 향 좋네. 근데 이거 뭐고, 이 표고버섯은 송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막 생으로 먹잖아요. 근데 표고버섯을 내가 언제고 하여튼 뭐 수해 전에 그때 저 어디 어디 뭐 대구에 어디 산에 이제 저, 저 등산하러 갔다 내려오면서 보니까 표고버섯을 팔더라고요. 근데 생으로 이제 시식을 하라고 이래 주시더라고. 근데 먹어보니까 식감도 괜찮고 맛도 좋고 막 진짜 좋더라고. 그래가 막 우리 누님하고 자영하고 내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너희서 뭐 좋다고 또 한 봉, 이마에 한 봉다리 사가지고 그래가 집에 가가지고 이걸 또 째가 또 생으로 묵네 맛있다고. 그러고 한 이틀 지나니까 환장하겠는 게라 환장하겠어. 뭐 어떻게 <laughs> 환장하는지 한번 보이소. 자기야, 이 표고버섯 생걸로 먹으면 억수로 맛있다 하는데 한번 먹어볼까?
왜? 먹어봐.
보자. 어, 향 죽이네.
진짜 좋은 거네.
음. 야, 식감이 장난 아니다. 음, 향도.
너무 많이 먹으면 절단 난대.
뭐세요, 이 사람은?
먹어봐라, 그러면.
막걸리 잘하네.
뭐?
막걸리 한잔 하자. 던지라. 와, 진짜 맛있다. 음.
부산행 찍나?
그래.
부산행 찍나?
아, 자기야. <laughs> 저건 아니고 진짜 환장하겠는 게 가려워가지고, 뭐 내 같은 경우에는 이 다리가 집중적으로 막 가려워가지고 이쪽으로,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막 붉은 반점까지 나오면서 그래가 막 가려워가지고 뭐 엄청 긁었어요. 뭐 밤에 뭐고 자는데 특히 더 가렵잖아. 그러면 막 피가 나도록 긁어도 시원하지가 않아. 뭐 미치겠는데. 그래가 한 삼 일인가 있으니까 누나가, 누님이 전화 왔더라고. 그래, 야야, 니는 괜찮나 하더라고. 와요 할게. 나는 버섯 그거 먹고 지금 건지러워 가지고 병원 갔다 왔다 하는 기라. 그래가 보니까 이제 버섯 생으로 먹어가지고 이 독 때문에 그게 막 건지러워 가지고 하더라고. 그래가 나는, 나는 왜 이럴로 왜 이럴로 했지. 그래 누님 이제 전화 받고 나도 이제 약국 가가지고 약을 사 먹었어. 근데 뭐 큰 그건 아니고 왜 옛날에 옷 오른다 하잖아요. 옷나무 옆에 가면은. 근데 옷이 오르는 사람이 있고 또 안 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내 같은 경우에는 전혀 옷은 안 올라요. 옷 나무 만지고 해도 뭐 옷은 전혀 안 오르는데 이 표고버섯 때문에 그래 가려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 약국 가니까 그 뭐 알레르기 약이 있더라고요. 그 옷 올랐는데도 먹고 뭐 그런 쪽으로 먹는 걸, 그걸 뭐 며칠 먹고 나니까 그냥 낫긴 나았어. 근데 이것도 희한하게 내하고 집사람하고 어 우리 누님은 이제 막 이게 막 가려워 가지고 그런 증상이 왔는데 또 자영은 또 멀쩡해. 그래 괜찮은 사람이 있고 안 괜찮은, 안 괜찮은 사람이 또 있어요 보니까. 그래 될 수 있으면 생으로는 드시지 말라고 오늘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요. 하여튼 뭐 원래는 뭐 내가 실험적으로 해봤고 이 나무도 옳은 나무도 아니고 그냥 집 뒤에 비 나는 걸 갖다가 비 맞춰가 이런 썩은 것도 있고 뭐 그런 걸 갖다 해가지고 좀 많이 안 올라오고 내가 관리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많이 안 올라왔지만은 내년에는 제대로 한번 한번 키워 볼랍니다. 그러고 이거 뭐 정말 내가 키워왔는 이거 버섯, 표고버섯 요거는 내가 오늘 생으로 못 불라고. <laughs> 가려워도 참아야지.